안녕하세요, 쟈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게 뭐야, 여자친구 액괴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거 소개볼까요? 갑시다. 그리고 흰색, 흰색은 제가 치고 있고요.
알 수 있었어 널 본 순간 뭔가 특별하다는 걸. 눈빛만으로도 느껴지니까 마음이 움직이는 걸. 나비처럼 날아 난난난 나빌레라 바람아 바람아 불어라 훨훨 날아가 너에게로 다가갈 수 있도록 하얀 진심을 담아 새롭게 시작해 볼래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모아둔 마음을 주겠어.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
이거 마블링
다시 선 시작 전이야. 조금 더 속도를 올려서 물러선 나의 마음을 달래고 이제는 더 다가갈게. 꽃처럼 피어나 난난난 나빌레라 아직은 수줍은 아이야. 나도 떨려와 우리 설렘 가득한 목소리로 하얀 진심을
얘 마블링 잘 보이시죠? 소원이도 이제 안녕. 이번에는 이번엔 옌니. 귀여운 옌니. 이것도 진짜 노란색으로 보이는데 실제로는 주황색이에요. 옌니가 홍삼이어가지고 제가 홍삼 색깔로 만들려고 했는데 색깔이 너무 완성되니까 연하게 나왔어요. 얘도 소원이하고 만드는 방법 똑같고요. 자세히 보면 마블링 있어요. 이거 바풍 잘 되고요. 생명력 되게 좋아요. 그리고 되게 말랑말랑말랑한 게 진짜 얘 예린이 피부를 닮았어요. 되게 느낌 좋아요. 잘 퍼지고요. 되게 잘 흘러요. 정리도 잘 되고. 옌니도 안녕. 이번에는 이거 이제 잘 발리고 있어요. 이거 보고 소개되고 있더라고요.
다가서지 못하고 헤매이고 있어.
이것도 잘 발리는
좋아하지만 다른 곳을 보고 있어. 가까워지려고 하면 할수록 멀어져가는 우리 둘의 마음처럼 만나지 못해 맴돌고 있어.
이렇게 색깔 만들고 튀김
우린 마치 평행선처럼.
튀김 이렇게
말도 안 돼, 우린 반드시 만날 거야.
튀김
기다릴게 언제까지나.
손에다가 이거를
미처 말하지 못했어. 다만 너를 좋아했어. 어린 날 내 꿈처럼 마치 기적처럼 시간을 달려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거친 세상 속에서 손을 잡아줄게.
물도 되게 잘해. 잘 뭉치고 진짜 잘 흘러요. 유주도 안녕. 마지막으로 엄지 액괴. 엄지는 막내인 거 다들 아시겠죠? 네, 엄지는 물드는 보통이고요. 이제 엄지도 안녕. 이렇게 액괴를 만들어 왔는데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